FNC의 십 인조 새 걸그룹 체리블렛이 완전체 모습을 최초로 공개했다. 체리블렛의 소속사 FNC 엔터테인먼트는 이십오일 체리블렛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단체 프로필 사진을 공개했다. 체리블렛 멤버들은 흰 티에 청바지를 입은 채 카메라를 응시하며 압도적인 비주얼로 시선을 사로잡았다. 열 명의 멤버들은 각자의 매력을 담은 포즈로 서로 조화롭게 어우러져 완벽한 걸그룹의 모습을 내비치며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다. 체리블렛은 지난 이십일 실루엣 이미지를 공개하며 본격 데뷔 프로모션을 시작했고 최초 삼 인의 멤버를 공개함과 동시에 웨이보 실검 순위에 이름을 올리는 등 국내외에서 집중적인 관심을 받고 있다. 또한 십 인의 프로필을 순차적으로 공개하면서 다채로운 매력과 개성으로 향후 활동에 대한 궁금증과 기대감을 불러 모으고 있다. 년초 데뷔를 목표로 하고 있는 체리블렛은 체리, 체리와 총알, bullet이라는 대조되는 이미지를 합친 단어로 체리처럼 사랑스러우면서도 에너제틱한 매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저격할 걸그룹이라는 의미를 담았다. 한편 체리블렛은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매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데뷔 리얼리티 프로그램인 너딘싸 채널 체리블렛을 통해 에피소드들과 멤버들의 다양한 매력을 선보인다. 서울.